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양봉벌침교육중앙회 박종규입니다. 지금 팔월이죠? 팔월달 무척 덥습니다. 그런데 절기상으로 보면은요, 팔월달이 팔월 칠일이 바로 입추입니다. 그 다음에 팔월 십일이 말복이죠. 이어서 이십삼일이 처서입니다. 팔월달에 이 세 개의 절기가 들어있는데요. 이 세 개의 절기, 절기가 뭐를 의미합니까? 바로 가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초순, 중순, 하순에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렸는데, 예, 오늘은 정말 월동벌을 받는 꿀팁 하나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꼭 주목을 하셔서요, 이번에는 한번 잘 해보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월동벌, 월동식량을 언제부터 시작하셨습니까? 대부분이, 대부분이 구월 달부터 시월 달, 이 두 달 동안 받았죠. 그런데 월동벌도 확보해야 되고 월동 식량도 확보해야 되고, 아, 이거 쉽지가 않다는 걸 여러분들 아셨을 겁니다. 특히 초심자나 기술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요, 잘못하면은 식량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산란할 공간이 없어서 월동량이 부족하다. 또 반대로 벌은 많은데 월동 식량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실제로 수년 동안 해오시던 분들도 그런 거를 많이 체험했었을 겁니다. 그럼 식량을 적당히 조절해서 어떻게 줘야 되고, 이거 맞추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정말로 우리가 계산 없이 그냥 딱 두 가지 파트로 나누어서 이제 패턴을 좀 바꿔야 된다는 거죠. 대부분이 지금까지 우리 선배님들이 해온 거는 구월 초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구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시월 말까지 월동벌을 확보하고 월동 식량을 확보하는 그런 시기로 많이 이용을 해왔죠. 저는 이걸 바꿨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바꾸느냐? 팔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만 받자는 거죠. 팔월도 언제? 십오일입니다. 팔월 십오일부터 시작해서 구월 말까지만 월동벌을 집중적으로 받자는 겁니다. 왜요? 여러분들 팔월 십오일을 전후해서 벌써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죠. 팔월 십오일 날 딱 벌통 뚜껑 딱 열면은요, 이미 왕성하게 봉개된 산란판을 여러분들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먼저 감지했다는 거죠. 벌은 사십 일을 먼저 보기 때문에 사십 일 후에는 벌써 찬바람이 더 불고 그때는 더 이상 우리가 산란해가 육아를 할 수 없다는 계절이 자꾸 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월 십오일부터 구월 말까지는요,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때 바로 벌들은 산란기의 절정을 이룬다는 겁니다. 절정을 이루는 이 기간에 우리는 월동벌을 왕창 한꺼번에 받자는 겁니다. 이 기간에는요, 월동 식량을 저장할 수 있도록 월동 식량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주면 안 됩니다. 왜? 월동 벌을 많이, 젊은 벌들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굶어 죽지 않을 정도만 식량을 공급해 줍니다. 그 다음에 식량이 떨어져서 남의 통으로 도둑질하러 가지 않을 정도의 양만 공급해 줍니다. 물론 여기는 화분떡은, 좋은 화분떡은 여러분들 착실히 주셔야 됩니다. 그것만 하면은 팔월 십오일부터 구월 말까지 왕성하게 벌을 내가 기대할 만큼 월동벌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기간에 왕성하게 산란의 절정기를 이루는데 우리가 육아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기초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그러면 같이 한번 토론해 보자고요. 육아하는데 뭐가 필요하겠어요? 온도죠. 육아 온도는 삼십오 도. 그렇다면은 보온입니다. 내가 팔월 십오일부터 나는 가을벌을 받아야겠다 라고 딱 작정을 했다면은 팔월 십오일부터 바로 보온을 철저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제일 밑에 비닐개포를 한다든지 또 아니면은 뭐 면개포를 한다든지 하고 나서 그 위에다가 꼭 여러분들 이, 이 뭐예요? 보온재죠. 겨울에만 여러분들 쓰시다가 보니까 보온재 겨울에만 쓰시는 줄 아는데 지금 이걸 덮어줘야 된다는 거죠. 이거 왜 덮어요? 보온하라고. 벌들이 안에서 벌통 내부에서 온도와 습도를 잘 조절하기 위해서 그 온도와 습도가 밖으로 새나가지 않게끔 도와주는 역할. 또 외부에서 들어온 찬 공기를 막아주고 또 낮에 뜨거운, 공-, 뜨거운 바람도 막아줄 수 있고 하나의 단열재 역할을 한다는 거죠. 여기서 지금 이거 덮어주라는 것은 야간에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찬 공기를 막아줘서 밤낮으로 이 벌통 안에서는 온도가 변하지 않아서 한창 이 산란의 절정기를 있는, 절정기를 이루고 있는 이 기간에 육아를 잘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온을 철저하게 여러분들 해주셔야 됩니다. 이 보온재를 한 겹 덮어도 좋고 두 겹 덮어도 좋고 관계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기간에는 월동벌을 내 마음껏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절정기 때 우리가 많이 확보하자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가 삼월달과 사월달에 그때도 봄에 절정기를 이뤘죠. 가을에는 바로 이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월 말까지 어쨌건 확보를 잘 했어요. 두 번째는 이제 월동 식량을 확보하셔야 됩니다. 그죠? 구월 말만 되면은 내 벌이 확보가 됐건 안 됐건 무조건 구월 말부터 시월 달까지 식량, 여기 벌, 식량을 확보하는 기간으로서 이때는 앞뒤 뒤뒤 보지, 볼 필요도 없고요. 뭐 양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 이것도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종전에 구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 했다면은 뭐 한 매당 뭐 이 홉씩 주고 삼 홉씩 주고 이렇게 재서 했지만 지금 그럴 필요 없어요. 구월 말부터 시월 달까지는 무조건 사양기에 가득가득 그냥 기준 없이 그냥 무조건 주시면 됩니다. 떨어지면 또 보주고 떨어지면 또 보주고 해서 이 한 달 동안 월동 식량을 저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왜? 아, 이 한 달 가지고 월동 식량 확보할 수 있느냐? 충분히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시월 달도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벌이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에요. 물에다가 얼마든지 식량을 저희들이 선풍 작업을 해서 식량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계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뚜렷이 구분을 해서 월동 벌을 받는 기간, 월동 식량을 확보할 수 있는 기간, 이렇게 구분해서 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우리가 쉽게 수월하게 혼동되지 않게끔 우리가 벌 관리를 할 수가 있고 월동 벌과 월동 식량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느냐, 아, 이렇게 봅니다. 이것은 그냥 막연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 몇 해 동안 체험한 결과 이런 결론을 내렸다 하는 걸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이때부터 여러분들 어, 벌 관리를 잘 하셔서 건강한 가을벌을 잘 확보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건강한 벌을 이렇게 확보해야 되느냐? 이 가을벌입니다. 그죠? 이때 태어난 벌이 바로 가을벌이에요. 이 가을벌이 십이월과 일월, 이월 달에 월동 기간에 잘 월동을 잘 지나고, 이때 태어난 우리 가을벌들은 일을 시키면 안 됩니다. 조소 작업, 육아, 꿀 모으기 그런 걸 시키면 안 됩니다. 꿀 모으기 안 시켰잖아요. 조소작업, 벌집 지는 것도 안 시켰어요. 그렇게 육아를 하지 않는 벌이나 조소작업을 하지 않는 벌은요, 건강한 벌입니다. 즉 면역력이 완벽히 준비되어 있는 그런 면역력을 갖춘 벌이라는 거죠. 그 벌이 월동기간 삼 개월 동안 잘 에너지 축적하고 있다가 언제? 내년 삼월과 사월 달에 봄벌 육아의 에너지를 다 쏟음으로 인해서 봄에 봄벌을 잘 키울 수 있다는 거죠. 우리 봄벌을 또 잘 키워야 돼요. 봄벌을 잘 키워야지 따라서 오월 달에 아가씨아 꿀을 많이 채밀할 수 있는 청년벌들 많이 확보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내년 오월 달에 꿀을 많이 뜰라 그러니까 봄벌을 잘 키워야 되고, 봄벌을 잘 키우려 그러니까 가을벌을 잘 육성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혼동하지 마시고 어쨌건 팔월 십오일 전에서 이때부터 구월 말까지는 월동 받는, 월동벌을 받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고 또렷이 구분해서 이렇게 하시면은 좋은 벌을 육성하게 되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벌 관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게 해서 금년에는 손쉽게 여러분들 벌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고요. 좀 더 다르게 한번 해보심으로 인해서 또 내년 봄벌을 잘 육성하게 될 것입니다. 어제까지 참고를 여러분들 하셔서 금년에는 정말로 마음대로 한번 해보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